찬송가 <clears throat> 183장 빈들의 마른 풀같이 183장 하나님께 찬양하겠습니다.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철 따라 우로를 내려 조목이 무성하니 갈급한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clears throat> 구약성경 사무엘상 17장 18절입니다. 구약성경 사무엘상 17장 18절 한 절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치즈 10덩이를 가져다가 그들의 천부장에게 주고 네 형들의 안부를 살피고 증표를 가져오라. 아멘. 하나님의 소원을 나의 소원으로 붙잡은 사람이 하는 모든 일은 전 세계 237개 나라를 살리는 일이 됩니다. 하나님의 소원인 세계복음화가 마음에 있는 사람의 모든 오늘의 삶은 세계복음화의 응답 속에 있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복음을 사랑하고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품은 학생이 하는 공부가 곧 전도이고, 전 세계 237개 나라와 <clears throat> 5천 종족이 복음을 듣는 그날을 꿈꾸는 사람의 일터가 곧 선교지입니다. 하나님의 소원을 붙잡음으로써 오늘의 삶이 237개 나라를 살리는 흐름 속에 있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어떻게 전 세계 237 나라의 언약을 나의 삶에서 누릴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 기도로 가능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내 인생의 근본 문제를 단번에 완전히 영원히 해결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성령으로 나와 함께 하시며 끝까지 책임지시며 인도하십니다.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에게 문제와 사건은 불신앙의 체질을 치유하며 하나님의 말씀과 능력을 체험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훈련입니다. 우리들에게 찾아오는 고난은 재앙이 아니라 하나님의 훈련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문제와 사건이 올 때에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여러분들이 붙잡기 바라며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얻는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문제나 사건을 넘어서며 합력하여 선을 이룰 하나님의 지혜를 <clears throat> 주실 것입니다. 지금 안 되는 것이 실패가 아닙니다. 그리고 어려움을 통과하는 시간이 필요하다면 그것을 겪는 것이 축복이며 응답입니다. <clears throat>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을 본 이새입니다. 다윗의 아버지였던 이 이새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없는 그 시대와 세상을 보았고 영적 사실과 배경도 보았습니다. 아들 다윗을 골리앗과 전투하는 위험천만한 전쟁터에 보내면서도 주저하지 않았고 오히려 천부장을 만나 형들의 안부를 살피고 징표를 받아오라고 했습니다. 아버지 이새를 통해서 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각인된 다윗은 거대하고 힘센 골리앗 앞에서도 기죽거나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양을 치며 키운 돌 던지는 기능으로 골리앗을 넘어뜨리고 온 세상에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나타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새와 같이 전 세계 237개 나라를 살리는 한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 부름받은 사명을 향한 여정에 시공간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역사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전 세계 237개 나라 살릴 복음의 빛을 주셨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가는 곳마다 이 복음의 빛이 비춰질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소원을 붙잡은 우리 성도들의 오늘의 삶이 세계복음화의 응답의 흐름 속에 있게 하시며, 오늘도 우리 성도 현장마다 가는 곳마다 흑암 권세를 무너뜨리며 많은 사람을 살리는 복음의 빛이 비춰지는 우리 성도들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